자, 오늘 유니슨 어, 갑작스러운 유상증자 공시가 조금 나오면서 일단 시간에서는 하한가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많은 분들이 이 유상증자 공시에 대해서 시장에서는 악재라는 평가가 많기 때문에 이 하한가 흐름에 어떻게 대응을 이어가야 될까 많은 고민들이 있으실 것 같습니다. 자, 물론 유니슨이 최근 들어서 주가가 해상풍력 관련된 모멘텀을 등에 업고 잘 올라가고 있는 상황에서 유상증자 발표가 나오다 보니까 이 또 걱정이 또 많이 앞서실 것 같은데요. 자, 유상증자 공시를 보면서 설명을 좀 드릴 텐데, 자, 이게 왜 시간의 하한가 흐름까지 가냐면 천이백육십 원이라는 금액의 신주가 상장된다라는 내용, 그리고 발행 주식이 자, 일억 칠천만 주죠. 근데 그 중에서 오천백만 주가 추가적으로 상장을 한다. 시세보다 더 싼 금액의 유상증자를 발표하다 보니까 단기적으로는 주가 하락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근데 저는 오히려 주주님들이 이 유상증자에 대한 부분을 좀 잘 이용하셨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는 부분이 뭐냐면, 최근에 유상증자를 발표한 종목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죠. 우선 엘에스마린 솔루션 같은 경우에도 자, 요 자리에서 유상증자 발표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하락 흐름이 나왔지만 결과적으로는 어떻게 됐죠? 자, 에너지 고속도로라는 정부 정책에 힘입어서 자, 유상증자 발표 이후에 오십 퍼센트가 넘게 상승을 했습니다. 자, 뿐만 아니죠. 크라우드웍스라는 종목도 마찬가지로 유상증자 발표를 했지만 우리는 단기 바닥 구간부터 이 가파른 상승세를 전부 다 수익으로 연결시키고 있는 만큼 어, 주임들 중요한 거는 유니슨 지금 잘 올라가고 있는 파동에서도 최대한 우리가 이 변동성 그리고 마찬가지로 유상증자에 대한 공시만 분명하게도 이용한다라고 하면 저는 다른 사람들보다 더 큰 수익을 낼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지금 보유하고 있는 본주죠. 현 시점 주가가 천칠백구십삼 원, 그리고 앞으로 상장하는 천이백 원이라는 신주에 대해서도 각각의 전략에 따른 추가적인 수익 낼 수 있는 방법들 전부 공유 드릴 테니까 오늘 영상만큼은 좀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좋아요 버튼, 구독 버튼도 한 번씩만 부탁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유상증자에 대한 자금 조달에 대한 목적을 먼저 볼 텐데, 이거는 사실은 조금 안 좋은 유상증자긴 하죠. 내가 사업을 확장하기 위해서 시설 자금이나 또는 타법인 증권 취득 자금으로 사용하겠다. 이거는 그래도 시장에서는 평가가 괜찮습니다. 근데 운영 자금이라는 부분은 뭐냐면 이걸로 임직원들 성과금을 줄 수도 있는 거고 직원들 월급을 줄 수도 있는 거고 어떤 식으로 운영을 할지에 대한 부분이 명확하게 기재가 되지 않은 부분이고요. 이 금액이 육백사십이억이라는 금액을 발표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나는 이번 유상증자에 참여를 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 이 고민도 많이 있으실 텐데, 그거는 지금 당장 결정하실 필요는 전혀 없고, 우리가 신주 배정 기준일이라고 해서 칠월 이십이일이죠. 보통 유상증자 발표하고 일 개월 뒤에 신주 배정을 받을 수 있는 주주들이 확정이 됩니다. 다만 이 일 개월이라는 기간 동안 변동성이 굉장히 커지기 때문에 이 변동성 구간에서 저는 최대한 주임들이 많은 보유 비중을 늘려가는 게 핵심이다. 배정 주식수를 본다라고 했을 때 내가 유니슨에 대해서 천주를 가지고 있는 주주님들은 이백구십팔 주에 대한 유상증자, 신주를 받을 수 있는 권리가 생깁니다. 언제까지라고 말씀드렸죠? 칠월 이십이일까지 주식을 보유하고 계신 분들, 물론 이거는 주주명부는 이틀 전까지니까 해당 일정은 그냥 빠르게 칠월 이십이일이다 라고 말씀을 좀 드렸던 거고요. 자, 증권신고서가 나왔으니까 해당 신고서를 보면서 설명을 좀 드릴게요. 일단 효력 발생일이라고 하는 부분은 칠월 사일까지 금감원 쪽에서 볼 겁니다. 야, 너네 이거 유상증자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 내가 판단을 해서 문제가 있다라고 하면은 정정신고서를 다시 요구할 거야. 칠월 사일이 지난다라고 했을 때는 유상증자가 그대로 진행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제 삼 개월이라는 기간 동안 장기 레이스가 시작이 됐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유월 십구일 날, 자, 오늘 유상증자를 발표를 했고 쭉쭉쭉 넘어가서 구월 이십사일 날 신주가 상장되는 기한까지 어, 정말 많은 일정들이 남아있겠죠. 근데 보통의 유상증자를 하는 종목들은 발행가액을 산정하기 위해서, 또 마찬가지로 발행가액을 산정하기 위해서 두 번의 급등 구간들은 분명히 나올 수밖에 없다. 이게 발행가액을 산정하는 기준이 어, 정말 좀 명확하게 나오죠. 평균적인 주가를 계산을 합니다. 어, 유니슨이 평균적으로 주가가 최근에 상승을 했지만 기준 주가라고 해서 천팔백 원이라는 금액에서 이십오 퍼센트 할인받은 금액, 거기서 배정 비율까지 어, 이거는 계산을 해야 되겠지만, 즉 평균적인 주가를 올려준다라고 하면은 애초에 예상했던 금액보다 더 많은 자금을 확보할 수 있겠죠. 그래서 보통의 이 유상증자를 발표하는 종목들은 완벽한 계획을 가지고 발표를 한다. 자, 여기서의 계획은 이 주가를 상승시켜 줄 수 있는 호재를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시간의 하한가가 나오더라도 주주님들한테 절대 매도 금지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고, 자, 그러면 이십오 퍼센트의 할인율이 적용된 유상증자를 어떻게 활용하는 게 가장 좋을까요? 제가 딱 말씀을 좀 드릴게요. 우리가 권리락이라고 하는 주주가 확정되기 전까지는 최대한 변동성 굉장히 강하게 나올 겁니다. 아마 내일 장 시작은 갭하락은 불가피하게 나올 수 있다. 다만 우리는 하락하는 구간에서 매도에 대한 관점이 아니라 매수에 대한 관점을 가져가면서 권리락 당일까지의 상승을 미리미리 어, 준비를 하셔야 된다는 부분을 설명을 좀 드렸고요. 다만 유니슨 관련해서 모든 유상증자 종목들이 올라가지만은 않습니다. 하락하는 종목들도 분명히 존재를 하기 때문에 어, 주임들이 결정을 좀 하시면 좋겠죠. 유상증자 발표를 했고 단기 반등 구간에서 그냥 매도하고 유상증자에 참여를 하지 않을지 스맥이라는 종목이었고요. 또는 최근에 유상증자, 자, 우리 주주님들한테 정말 큰 수익을 안겨줬던 종목이 이수 페타시스라는 종목도 자, 유상증자 발표하고 난 다음에 주가는 더 빠졌습니다. 빠졌지만 확실하게 바닥 구간부터 자, 두 배가 넘는 수익을 또 안겨줬던 종목이 또 이수인 만큼 어, 유니슨 주임들이 당장 내일 구간부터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까 이런 고민이 있으신 분들은 저한테 요청을 해주시면 제가 최대한 주임들 삼 개월이라는 기간 동안 명확하게 수익을 낼 수 있게끔 어, 전부 다 공유 드리도록 할 테니까 어, 저랑 같이 매매 대응 이어나가실 분들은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라겠고요. 제가 이 대응 전략집에 대해서도 어, 자료집 전부 다 공유 드리고 또 실시간 타점 대응들 공유 드리도록 할 테니까 저랑 같이 삼 개월이라는 기간 동안 유니슨 최대한 이 변동성 구간에서의 수익, 내가 보유하고 있는 본주와 앞으로 상장하는 신주에 대한 각각의 수익들 같이 하실 분들은 상단의 번호죠. 삼칠공삼 팔오칠오. 자, 이 번호로 유니슨, 자, 유니슨이라고 빠르게 문자 한 통 남겨주셔서 최대한 주임들 도움되는 정보들 꼭 챙겨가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혹시라도 내가 실시간 대응들이 필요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저희가 대응방도 별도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대응방 편하게 들어오셔서 유니슨뿐만 아니라 우리가 추가적으로 수익 날 수 있는 종목들에 대해서도 공유드리고 있으니까 어, 저희랑 같이 이미 만 분 이상 주임들이 왜 함께 대응들을 이어나가고 계시겠습니까? 당연하게도 수익 극대화 전략들을 전부 다 짜드리고 있으니까 상단의 번호 삼칠공삼 팔오칠오 이 번호로 유니슨이라고 문자 한 통 빠르게 남겨주시길 바라겠고요. 대신에 이 구독과 좋아요 요거는 꼭 한 번씩만 부탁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내일 구간 이 갭하락은 불가피하게 나올 거고, 그렇다고 해서 유상증자 종목에 대한 상승 패턴을 말씀드렸다라고 해서 아홉 시 땡하자마자 매수 타점 가져가시면 안 되겠죠. 최근도 어땠습니까? 주가가 올라가는 과정에서도 장대 양봉출의 이후에 떨어지는 패턴들, 자, 이런 종목들은 투자 주의, 투자 경고 종목을 피하기 위한 가짜 하락 구간에서 많은 분들이 손실이 또 발생을 했을 겁니다. 항상 기준과 원칙을 세워놓고 주임들이 매매 접근 이어나간다라고 하면 분명하게도 유니슨은 이 재생, 신재생 에너지 테마에서 대장주 역할을 해줄 수밖에 없고 거기에 따른 수익들까지 주임들이 전부 다 가져가실 수 있으실 거다라고 말씀드리면서요. 함께 유니슨에 대한 대응들 이어나가실 분들은 상단의 번호로 유니슨 잠깐 일시정지해 놓으시고 빠르게 문자 한 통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까지 영상을 좀 봐주신 우리 주임들 제가 선물을 하나 가지고 왔는데 어, 히든 종목 그리고 플러스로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에 대해서 설명드릴 테니까 영상 절대 끄지 마시고요. 추가적으로 주임들이 챙겨가실 수 있는 수익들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올해도 마찬가지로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에 대해서 주임들께 자, 공지사항 하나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작년에도 똑같았죠. 이천이십사 년 이 테마의 순환매 패턴에 따라서 우리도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에 대해서 성공적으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자, 이천이십오 년도 마찬가지로 테마의 중심으로 수급들이 이동되는 자, 순환 매매 트레이딩을 좀 집중을 해보셔야 되는데, 조선 관련 종목들이 자, 큰 폭의 상승을 보여주고, 자, 방산 관련 종목들이 큰 폭의 상승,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원전 관련 종목들이 다시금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죠. 그래서 제가 보고 있는 당장에 좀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에 대해서 공유를 좀 드리도록 하고요. 자, 복리의 마법을 이용해서 충분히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는 달성할 수 있다라는 부분. 자, 일단 입장 인원은 선착순 삼백 분 한정으로 진행을 할 예정이고, 무료로 진행을 해드리고 있는 만큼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좀 드리도록 하고요. 저희가 어떤 식으로 이 프로젝트를 진행하는지에 대해서 빠르게 설명을 좀 드려보면은, 백만 원이라는 금액에 대해서 복리 투자죠. 복리 투자는 선택이 아닌 필수사항이 됐습니다. 오 퍼센트의 수익률로 이십 일, 한 달 동안 수익을 꾸준히 낸다라고 했을 때 어떤 효과가 있냐? 일 개월 차는 백만 원이라는 금액이 이백만 원이라는 금액으로 올라가고, 이 개월 차 이백만 원이라는 금액이 사백만 원, 삼 개월 차도 마찬가지로 사백만 원이 팔백만 원, 그리고 사 개월 차 팔백만 원이라는 금액이 천육백만 원. 자, 이렇게 눈덩이처럼 불어나는 복리의 효과를 이용해서 오 개월 차 삼천이백만 원이라는 금액까지 달성을 한다라고 하면, 육 개월 차부터는 자, 매달 수익금에 대해서는 자, 주주님들이 제이의 월급으로 사용하실 수 있다라는 부분 말씀드리면서요. 이 백만 원, 삼천이백만 원 만들기 자, 프로젝트에 대해서 자, 저희가 이 텔레그램 방도 운영 중이고, 저희랑 같이 매매 접근 이어나가실 분들 같은 경우에는 자, 공일공 삼칠공삼 팔오칠오 자, 이 번호로 자, 복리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되는데, 아무래도 많은 분들이 어떻게 따라가야 될까라는 고민이 많이 있으실 겁니다. 그런 분들은 제가 매일마다 라이브 방송 진행하면서 여기서 나오는 종목에 대한 타점, 매수 매도에 대한 전략들을 매일마다 공유드리고 있으니까 뭐 부담 갖지 마시고 저한테 요청을 해주셔서 삼천이백만 원 만들기 프로젝트가 달성되는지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는 삼백 분 한정으로 운영하고 있는 만큼 자, 제 번호죠. 공일공 삼칠공삼 팔오칠오 자, 이 번호로 복리라고 자, 빠르게 문자 한 통 남겨주셔서 자, 해당 프로젝트 참여하시면 될 것 같고요. 대신에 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무상증자가 예정이 되어 있는 기업에 대해서 당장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세력 정보주 한 종목 공유를 좀 드릴 텐데, 자, 일단 유보율이 삼천 퍼센트가 넘게 나오고 있고, 유통 주식수는 육십 퍼센트 미만, 품절주에 대해서 세력한테 어렵게 얻은 정보를 바탕으로 주임들께 당장 급등주 한 종목을 공유를 드리려고 합니다. 이 종목은 오 년이라는 기간 동안 말 그대로 작정을 하고 매집을 했던 종목이고, 최근에는 거래량 보이시죠?
이전 전고점 매물을 싹 잡아주는 대량 거래량이 터지면서 자, 바닥부터 매집을 완료한 종목이고 현 시점 유통 비율은 이십 퍼센트 미만인 어, 품절주입니다. 일단 무상증자가 예정이 되어 있고 저는 최소한 사백 퍼센트 이상 상승할 종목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이런 종목의 세력의 평단가, 목표 주가까지 전부 다 정리를 해놨고요. 자, 특히나 유보율입니다. 유보율 자체가 만 퍼센트가 넘어가는, 만 천 퍼센트가 넘어가는 자, 무상증자가 예정 중인 이 세력 정보주, 자, 선택이 아닌 필수로 주임들의 수익 도움 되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저희, 저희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백만 원으로 삼천이백만 원 만들기 플러스 그리고 무상증자가 예정되어 있는 종목에 대해서 자, 함께 하실 분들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희는 전부 다 무료로 공유드리고 있는 만큼 바로바로 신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공일공 삼칠공삼 팔오칠오, 자, 이 번호로 문자로 복리라고 자, 빠르게 문자 한 통 남겨주시길 바라겠고요. 자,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부탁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칠공삼 팔오칠오 이 번호로 복리라고 빠르게 문자 한 통 남겨주셔서 해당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꼭 성공 투자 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